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 경북을 대표하는 시도 때도 없는 뉴스 송보입니다. 오늘의 주뉴스입니다. 경북도청 후적지와 경북대 삼성창조캠퍼스가 대구 도심융합특구로 지정됐습니다. 오는 이천삼십오 년까지 총 사업비 팔천억 원이 투입됩니다. 국토교통부는 칠 일 대구, 부산, 광주 등 다섯 개 광역시를 도심융합특구로 지정하고 특구 기본계획도 승인했습니다. 도심융합특구는 비수도권 대도시 도심의 산업, 주거, 문화 등 복합혁신공간을 조성 후 범부처 기업 지원 사업을 집중해 기업 투자 및 청년 일자리 창출을 활성화한다는 사업입니다. 대구시는 도심 항공교통, 첨단 로봇, 지능형 반도체 분야의 핵심 산업 생태계를 마련할 계획입니다. 쿠팡이 건립하는 김천 첨단물류센터 건립공사가 칠 일 첫 삽을 떴습니다. 내년 구월 준공이 목표입니다. 김천 첨단물류센터는 총 연면적 삼만 이천 제곱미터 규모로 지어지며 일천억 원가량이 투입됩니다. 경북도와 김천시는 지방인구 소멸 대응 및 지역경제 활성화에 일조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쿠팡은 이 첨단 물류센터를 경북과 김천 일대의 로켓 배송 거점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센터가 완공되면 오백 명의 신규 일자리가 창출될 것으로 보입니다. 대구 경북 지역 대표 사립대인 영남대가 간호학과 신설을 추진합니다. 실현되면 영남대 개교 이래 처음으로 간호학과가 생기는 것입니다. 의대를 운영하는 대구 경북권 다섯 개 대학 중 간호학과를 함께 운영하지 않는 대학은 영남대가 유일합니다. 대학이 간호학과 신설을 위해선 교육부 승인 등 각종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대구의 미분양 아파트 단지들이 최근 할인 혜택을 대폭 강화하면서 미분양 물량 소진에 안간힘을 쏟고 있습니다. 내년 하반기 입주 예정인 대구 달서구 본동 신세계 빌리브 라디체는 칠 일 오전 열 시부터 잔여 세대에 대해 선착순 십오 퍼센트 할인 분양을 시작했습니다. 일억 원 할인을 진행 중인 후분양 아파트 반고개역 푸르지오는 추가 혜택을 검토 중입니다. 국민의힘 대구시당 윤리위원회가 칠 일 불법 수의계약 혐의 등으로 불구속 기소된 배태숙 대구 중구의회 의장에 대해 제명을 의결했습니다. 배 의장은 이천이십이 년 차명회사를 차려 중구청과 불법 수의계약을 한 혐의로 불구속 기소됐습니다. 대구 북구에 거주하면서 중구에서 자신이 운영하는 업체 사무실로 전입신고해 주민등록법을 위반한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배 의장 제명 의결은 조만간 열릴 국민의힘 대구시당 운영위원회 의결을 거쳐야 최종 확정됩니다.
지난달 대구 경북 지역에 유례없이 비가 내린 날이 가장 많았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평균 최저기온도 역대 가장 높았습니다. 칠 일 대구지방기상청이 발표한 대구 경북 시월 기후측정에 따르면 지난달 대구 경북의 강수일수는 십일 점 오 일로 기록됐습니다. 역대 시월 비 내린 날이 많았던 천구백팔십오 년 십 점 삼 일과 이천십육 년 십 점 이 일의 기록을 갈아치운 것입니다. 평년 오 점 육 일에 비해선 오 점 구 일이나 더 자주 비가 내렸습니다. 평균 최저기온은 십일 점 육 도, 이천십육 년 십일 점 사 도, 천구백구십팔 년 십일 도를 제치고 관측 이래 가장 높은 수온주를 기록했습니다. 평년보다 높은 기온이 나타나면서 단풍 시기가 대폭 늦춰졌습니다. 지금까지 십일월 팔 일 금요일 영남일보 시도 때도 없는 뉴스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